네, 안녕하세요. 긴급으로 전해드릴 말씀이 있어서 지금 오늘 수요일 업데이트 후에 어, 각인과 보석 부여 방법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원래는 장비에서 각 반지 두 개의 각인서를 배워서 각인을 시켰었는데 이제 반지에다 부여하는 게 아니고 요 각인서 슬롯이 두 개가 추가로 생겼습니다. 네, 여기다 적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게임을 접속해 보시면 각인이, 각인서로 배우는 반지 각인은 다 풀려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려 있는 상태에서 각인이 제가 삼삼삼일이었는데 지금 각인이 다 풀렸어요. 어, 그래서 요 각인서 각인을 어, 다시 끌어와야 되는데 이거는 이 빈 슬롯에서 클릭을 한 다음에 드래그 형식으로 끌어주면 됩니다. 어, 더 편해졌죠? 이 오른쪽 우클릭, 마우스 우클릭으로도 적용이 가능한데 어, 두 번째 슬롯에 적용을 하려면 알투 우클릭을 해야 돼요. 음, 그게 좀 짜증나. 이게 뭐 반지 그 슬롯 장착하는 것처럼 만들었다고 하는데, 아니 이건 여기를 클릭을 해서 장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알투 유로, 알투 우클릭으로 만들 필요가 없는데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혹시나 우클릭으로 장착하면 헷갈립니다. 처음에. 이게 그래서 우클릭하고 또 닫고 여기서 또 우클릭해서 여기서 우클릭을 하면은 첫 번째 게 적용이 돼요. 어. 그래서 두 번째 거로 적용하려면 알투 우클릭을 눌러야 된다. 이걸 꼭 명심하시고 바꿔주시면 되고, 보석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보석이 다 그대로 장착은 되어 있는데 어, 각 장신구별로 장착을 하는 거에서 그 통합으로 바뀌었어요. 어, 이거는 좀 진작에 좀 이렇게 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보석 장착할 때 보기 불편했었는데 이거는 좀 잘한 것 같습니다. 혹시나 들어왔는데 각인이 다 풀려서 어, 딜이 제대로 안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바로 좀 조치를 하시길 바래요.